바로 일어나서 준비하고 신발 신고, 이건 아까 자다가 또 깨가지고 비타민C 하나 먹었어. 식염포도당 하나를 먹었어. 물 많이 마시고 따로 준비 운동은 하지 않고 그냥 나갑니다. 수고. 근데 자전거 안 탄 지 너무 오래됐어. 새벽 조깅할 때 맨날 이렇게 입고 갑니다. 민소매 입고 너무 더우니까. 저는 신발을 항상 빨아가지고 안에서 신고 나와요. 그래서 안에서 신고 있던 거예요, 신발. 1의 강도로 시작하는 거죠. 1부터 10까지 강도가 있으면 항상 평소에 하는 운동이에요. 여기 잘 나오나? 보면 심박이 지금 아주 안정적이죠. 이 정도면 111, 페이스가 7분, 이 정도야 항상. 근데 이렇게 해서 한 2, 3, 4km 뛰어야지 몸이 쫙 풀려요. 몸 풀리면 이제 그때 알아서 조금씩 페이스 올라가니까 전혀 힘들지 않은 페이스야. 뭐 다리가 아프다거나 무리 간다거나 이런 느낌도 1도 없고 너무 편하잖아. 7분 페이스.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페이스가 잘 안 나오는 분들도 있을 거고, 다들 하루 조깅에 페이스를 맞춰 놓으려고 하니까 첫 1km부터 빨라지지. 그냥 순전히 몸 상태로만 체크하는 거예요. 몸 상태로. 아, 오늘 좋은데? 오늘 운동을 다 끝낼 수 있을까? 이런 의심 들지 않게, 나 이대로라면 오래 뛰겠는데? 이런 생각으로 몸이 많이 풀려, 그렇게 하면. 그리고 처음부터 이렇게 좀 조깅을 빠르게 시작하면 오늘 하루 운동을 또 제대로 완료 못합니다. 뭐 인터벌이나 조깅이나 다 비슷비슷해. 어느 정도 페이스 맞춰가야지. 이제 금방 밝아질 거거든요. 조금만. 지금 5시. 오늘 주말이라 좀 늦게 일어났어. 아, 좋다. 파도 소리. 이렇게 놔두면 몸이 알아서 풀립니다. 뭐 지금 뭐 이 정도래. 6분 23초. 매번 달라. 뭐 어떤 날은 8분대 나올 때도 있고, 신경 안 쓰는 거예요, 그냥. 지금 이제 보여드리려고 페이스 체크한 거고, 충분히 편하게 뛸 수 있죠. 그냥 놔두는 겁니다. 뭐. 이제 이게 페이스를 한번 보면 뭐가 나쁘냐면, 요거 밑으로 페이스가 떨어지게 되면 자꾸 빨라지려고 하니까 저 페이스가 마음에 안 드는 거죠. 내가 왜 페이스가 지금 떨어지고 있지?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니까. 오늘은 이제 영상 찍으려고 한번 좀 볼게요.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나? 아무것도 안 보이겠네.
금방 밝아져. 금방. 한라산 안 보이는구나. 5분 59초? 2km? 뭐 일부러 빨리 뛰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저께도 오전에 19km, 오후에 10km, 어제도 오전에 19km, 오후에 트레일러닝 6km, 오늘도 비슷하게 오전에 그 정도 뛰려고 하는데 뭐 아무렇지도 않아. 괜찮아. 턴하고 이렇게 또 이제 왕복 계속 하는 거죠. 왔다 갔다. 조깅 코스가 설정할 데가 별로 없어가지고 동네 다들 그러시죠? 나만 그런가? 좋구만. 아주 뭐 첫 1km 때랑 비슷합니다. 평안의 기분이. 5분 44초? 일부러 빨리 달리는 거 아니야? 126 심박이 흔들려서 죄송합니다. 아, 좋다. 얼마나 좋아. 저렇게 또 유기견들이 돌아다니네. 개를 풀어놓은 거야 뭐야 저것도. 유기견이야. 아니 동네 개 같아, 동네 개. 조깅과 러닝의 차이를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인스타그램 댓글에서. 트레드밀에서 조깅은 8 이 정도 속도, 러닝은 12 이 정도 속도라고 하던데 그 기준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그렇게 기준으로 할 수 있나? 조깅으로 시작해서 러닝을 하는 거겠지, 만약에 그 개념이 맞다면. 저는 그 조깅과 러닝의 개념 요것도 사실 지금까지 잘 모르고 달렸어. 430, 550, 600 이런 용어도 최근 몇 년 그때 들은 것 같아. 그래서 누가 가끔 뭐 뒤에 페이스란 말도 안 붙이고 그냥 뭐 400 뛰었어요, 500 뛰었어요 이러면 처음에는 뭔 소린지 몰라가지고, 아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러닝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런 용어들이 많이 사용되는 것 같아. 대부분 아마 다 러닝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만약 그게 그 러닝이란 단어를 대입한다면 느린 러닝을 하고 뭐 그런 느낌이겠죠. 5분 40초? 4km, 심박은 131. 뭐 제가 하는 건 지금 러닝이야 조깅이야? 난 잘 모르겠는데, 난 그냥 조깅 하는 것 같은데. 그 생각으로 나왔으니까 조깅 한다는 생각으로 운동해야죠. 다칠 수 있지. 근데 뭐 조깅이라기보다 느린 러닝에 가깝지 않나? 느린 러닝에 가깝지. 어느 정도 좀 이제 많이 달렸던 분들은 느린 러닝을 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러다 러닝이 되고 빨라지고 이러겠지 뭐. 그러니까 그런 개념을 안 정해 놓는다니까. 1부터 10까지의 강도에서 그냥 운동하는 겁니다 저는. 그러니까 오래 달렸어도 그런 개념을 잘 자리 잡기가 어려워. 다치지 않기 위해서 컨디션 조절하는 것 뿐이지, 이렇게 달리다 보면 알아서 페이스가 또 올라가거든요. 심박이 점점 올라가니까 몸도 풀리고, 러닝 같은 조깅, 조깅 같은 러닝을 매일 하고 있지. 잘 모르겠네. 여러분이 볼 땐 지금 제 페이스가 러닝 같아요, 조깅 같아요? 잘 모르겠어. 난 그냥 그냥 달리러 나왔는데 잘 모르겠어. 지금 제가 한 4km, 5km 가까이 되는데 이제 지금의 느낌은 1에서 3 정도까지 올라온 것 같아. 그런 느낌이에요. 이걸 페이스로 따질 수 없고 몸 상태가 그저께 어제와 똑같은 조깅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셋 다 페이스는 다 다르니까 첫 출발도 다르고 몸이 풀린 시점도 다르고, 어제는 첫 출발이 느렸어도 후반이 좋았고, 그저께는 첫 출발이 빨랐어도 후반이 느렸고, 오늘은 그 이틀보다 첫 출발이 좋은데 후반도 빠를 수 있죠. 5km 5분 33초. 지금부터 이제 약간 오르막 계속 올라오고 있었어. 이러다가 이제 또 달리는 사람들 만나면 빨라지는 거야. 또 몸이. 마인드 컨트롤의 연속. 제가 지금 이 오르막을 한 번 더 와야 되거든요. 다시 갔다가 다시 올 때쯤에는 이쯤 구간이 12km가 될 거예요. 지금 5km 뛰었으니까 저기 꼭대기 갔다가 다시 해안도로 갔다가 여기 다시 오는 시간이 6, 7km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도 19km 정도 뛸 거거든요. 그러니까 19km에서 마지막 19km째는 질주일 거고 200m 4개 정도? 그러니까 그 전체적인 조깅 양을 계산해서 분배를 좀 하는 거죠. 다시 이 언덕에 오고 꼭대기를 찍고 그 다음 내려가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언덕이 없거든요. 오늘 운동 마무리할 때까지. 오늘이 지금이 첫 번째, 좀 이따 두 번째, 그 이후. 그럼 그때부터는 일부러 말고 자연스럽게 좀 올라갔으면 좋겠다 페이스가, 이런 생각으로 몸의 강도를 좀 더 올려보는 거죠. 자연스럽게. 아직은 아니야. 지금은 언덕도 좀 얌전히 올라가야 돼. 그래서 이제 턴 해야죠. 그래서 이제 턴하고 지금 또 계속 내리막이지. 약간 평지 섞인 거 합쳐서 한 500 정도 누적 오르막이 있거든요. 다운힐도 좀 침착하게. 평소 조깅이 이렇게 up down이 섞여 있는데 많이 달리는 게 좋아요. 일부러 언덕 인터벌까지 안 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조깅으로 이렇게 강하게 안 올라가도 되니까 그냥 언덕을 오르는 것 자체만으로 다양하게 운동이 되니까, 심박도 그렇고 아무리 천천히 올라와도 심박 올라가니까. 5분 39초? 6km 5분 39초에 126 심박. 편안하죠? 언덕 올라갈 때 약간 4, 5의 이런 강도 느낌까지 올라가다가 다시 지금 또 3 정도로 편안해지는, 이대로 더 가야 돼. 저희 찍고 다시 여기 언덕 올 때까지 6km? 그 다음부터 조금 힘을 내보는 거죠. 결국 하루 운동이 빌드업이 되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페이스를 자꾸 보여주고 체크하는 영상을 올리고 싶지 않은 게 저보다 이제 더 잘 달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건 아닙니다. 좀 달리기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좋은 길잡이가 되면 어떨까 싶어서 만드는 거라, 영상을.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자기가 혹시 이 정도 페이스가 안 나온다고 의문을 갖지 않으면 좋겠어. 지금 이 정도 페이스가 누구한테는 인터벌이 될 수 있거든요. 내가 나 이렇게 잘 달려 이게 아니고, 저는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보다 좀 더 운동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 이게 맞춰진 거죠.
이 정도가 괜찮은 거지, 몸이. 6km. 저는 매일 달리기가 항상 이 정도의 몸이 좀 풀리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준비 운동을 점점 안 하게 된 게 그런 거야. 그렇게 준비 운동을 열심히 하고 나가봤자 머릿속은 자꾸 내가 몸이 풀렸으니까 더 잘 달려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계속 드니까 쓸데없이 빨라지는 거야, 계속. 몸이 아직 풀리지가 않았는데. 저는 이렇게 6km나 돼야 몸이 풀리거든요. 이제 좀 다리가 편해. 얘가 뭉쳐있다가 약간 5분 10초나 됐어. 보여주려고 일부러 빨리 한 거 아닙니다. 몸이 이때쯤부터 비슷비슷해, 항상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준비 운동을 안 해. 그러니까 전 지금까지 준비 운동 한 거예요, 6km 동안. 준비 운동을 뭐 하지 마시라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건 맞아. 처음엔 다 소중한 과정이지. 그래서 선수라도 다 준비 운동하고. 근데 그분들은 이제 선수니까. 난 일반인이고, 선수도 아닌 일반인이 준비 운동을 더 해야지. 뭐 그게 맞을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반인인 저는 준비 운동을 언제 하냐면 대회 때, 총알처럼 튀어나가고 싶을 때, 그때만 합니다. 평소엔 안 해. 어떤 날은 이제 아침부터 몸이 뭉칠 수가 있잖아. 다리가 무겁고. 그럼 준비 운동 해주면 좋잖아. 그때도 역시 안 하고 더 천천히 달리거나 안 뜁니다. 그렇게 쉬어. 제가 그렇게 한다고? 뭐 다 그렇게 하시라는 걸 뭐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그게 정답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지. 저는 그게 좋아. 그게 나를 쉬게 하는데 더 좋아. 대회 준비로 테이퍼링 돼가지고 몸 상태가 괜찮은 상황, 그런 때가 아니니까 평소 운동은 매일같이 피로가 누적돼 있잖아요. 5분 10초, 45분 뛰었고 심박 138. 이런 평일날에 달리기에서 거리로 얘기해서 좀 그렇긴 한데 한 3, 40분 달려야 저는 몸이 풀리더라고. 달리기는 모든 순간에 다 페이스 조절이에요. 빨리 달리든 느리게 달리든 그렇게 해야 더 오래 달릴 수 있어. 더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고. 지금부터는 심박이 좀 올라가도 처음에 막 심박을 치고 달릴 때보다 더 오래 달릴 수 있어요. 아, 제 새끼였나봐. 쟤 맨날 보거든, 여기 올 때마다. 따라오진 않더라고, 뛰어도. 여기 사는 애야. 키우는 개 같아. 아까 저기 쬐끄만 게 하나 있었잖아. 걔 새끼거든. 5분 3초, 141. 턴하고. 아, 좋아. 아, 한라산. 이 도로가 달리기 되게 좋아. 차가 없어. 차가 없어요. 아, 이제 몸이 느끼는 강도가 한 4, 5 이렇게 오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첫 출발 때부터 이랬으면 지금 벌써 집에 들어갔어. 지금부터는 오래 뛸 수 있어요. 몸이 다 풀렸어. 혈액이 전신으로 공급됐어. 4분 55초. 심박이 141. 괜찮아. 이제부터는 괜찮아. 아침부터 수영하는 사람들 진짜 신나겠다. 4분 45초, 11km. 심박이 146. 많이 올랐어. 힘든 느낌이 스물스물 들고 있어. 근데 그래도 지금부터 이제 뛰어도 괜찮다는 건 여기서부터는 빨리 달리다 멈춰도 만족스럽다는 그 얘기입니다. 괜찮아, 이제부터는. 만족스럽게 운동을 어느 정도 했어.
하지만 목표까지 다 가야죠. 지금부터가 진짜 운동이에요. 이게 마라톤 훈련이지. 이게 조깅이야. 일반적으로 달리는 사람들이 말하는 조깅이죠. 건강상이면 아까 그 정도만 하고 딱 멈추면 딱 좋고, 잘 달리는 거에 대한 고민을 너무 많이 하니까 그러려면 어쩔 수 없어. 강도가 매일같이 어느 정도는 해줘야 돼. 힘든 느낌이 들고 끝내야 돼. 근데 그게 되게 괴로운 일이거든요. 매일같이 그렇게 한다는 게. 마지막 오르막 힘들어. 심박 156까지 찾아. 이게 뛰면서 영상 찍을 때랑 집에 가서 앉아서 뭘 러닝에 대한 얘기를 할 때는 많이 달라. 너무. 4분 54초. 언덕이라 심박이 많이 높아졌어. 지금 한 6, 7의 강도. 날 더우니까 더 힘들지. 내 집에서 얘기했으면 아마 오늘 조깅 아주 천천히 여유롭게 잘 끝내고 왔어요, 이렇게 될 거야. 이 뛸 때 감정이 기억이 안 나, 앉아있으면. 그래서 제가 맨날 섀도우 복싱, 섀도우 복싱 이런 겁니다. 실제로 하지 않으면 섀도우 복싱이야 전부. 이게 사람들이 얘기하는 조깅 편하게 한 날의 달리기입니다. 이게 현실이야. 다 열심히 달린다고. 이제 오르막 없어. 이제부터는 오픈입니다. 오픈. 이게 조깅이라고 다 뻥치고 있어, 씨. 어? 인터벌만 안 한 거지 뭐. 인터벌로 따지면 이게 운동이 아니니까, 힘든 느낌이 아니니까. 집에 가서 앉아있으면, 아, 나 오늘 조깅 되게 편하겠는데요? 아유 씨, 씨, 힘들어. 응? 지속주 정도가 아닐 뿐이지 힘들어. 매일 이렇게 뜁니다. 매일. 진짜 편하게 조깅할 땐 쉬는 날 제대로 못 쉬어서 편하게 하는 거야. 아, 네, 처음 달리기 하시는 분들 이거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천천히 아까 딱 6km까지 달렸을 때 그 기분으로 매일같이 마일리지를 늘리는 게 제일 좋아요. 이건 다른 상황이야 지금은. 근데 다 이렇게 하려고 하지. 어쩔 수 없죠. 4분 58초, 13km, 152. 지금부터는 이 심박 그대로 가야 돼. 내 발자국이 그대로 있잖아. 이거 봐. 내 발자국. 경치 좋다. 4분 36초, 14km, 심박 156. 가슴에 찬 게 아니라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거의 정확하다 보면 돼. 많이 봐봤으니까 평균 데이터를 보면 맞아. 와, 지금 느끼는 강도는 8이야. 너무 힘들어. 4분 39초, 15km, 심박 155. 총 19km 뛴다고 했잖아요. 지금부터 시계 봐도 돼. 이제 몰아붙여도 되거든. 경치 좋다. 저희가 이제 마지막 턴이야.
4분 28초, 16km, 157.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예, 이 도로 끝나면 바로 집으로. 후! 아, 씨. 죽인다. 아, 나도 죽고. 후! 버틸 수 있는데 죽을 것 같아. 17, 4분 31, 158. 심박 보고 하는 겁니다, 심박. 페이스 아니야. 아, 물에 들어가고 싶다. 아, 아. 이제 올라가자. 아, 오늘은 진짜 카메라에 도움이 필요하다. 집에 가고 싶거든, 지금. 멈추고 싶은데. 운동 끝. 19km. 평균 5분 10초. 그러니까 사람들이 평균 나 5분 페이스로 조깅해, 이게 그겁니다. 발고도 이렇게 됐대. 내 심박 기준. 이게 뭐 그렇게 믿을 건 아닙니다. 비슷해. 어느 정도 맞더라고. 아야, 100km 더 뛸 것 같은데? 멀쩡한데? 목마르다. 오늘 에너지젤 물 보급 이런 거 없었어. 하다 보면 되더라고. 천천히 늘려가면 될 겁니다.